Hi everyone. 어쩌다 영어터짐 문덕입니다. 네, 여러분 우리 전치사 배우고 있지요. 그리고 전치사가 우리 영어를 터트리는 와, 이런 신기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4대 천왕 하고 있습니다. 전치사 4대 천왕. 지난번에 at 배웠고요. 오늘은 on 배우겠습니다. On. 에? 뭐라고요? 다시 한번. On. 뭐야? on이야? 아니야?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발음 얘기 간단히 할게요. 자, 우리가 쌤도 뭐 온라인 뭐, 안 그래? 온라인 뭐. On인데 무슨 on이 할 텐데 요 발음하실 때 보면 미국 사람 약간 안처럼 들려. 근데 그냥 안은 아니고 발음교 하는 방법. 턱 내리시죠. 턱 내리고 그 다음에 on, on. 턱 내리고 오 해도 돼요. 어, 어. 턱을 내리시죠. 와, on. 그래서 미국 애들이 약간 on이 아니라 on, on 이렇게 들립니다. 알겠죠? 턱 내린다. 야, 요 발음. 어떻게? 턱 내린다. 이거 여러분 양악을 갖다가 바꾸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 양악 수술 위험하고 돈 들고 그걸 왜 하는데? 자, 이렇게 돼 있어. 이거 on, on. 어우, 자동 교정된단 말이야. 자, 여러분 아무튼 그 on인데 우리가 그냥 말할 때 on이라고 하는 그 on이에요. 자, 문제가 첫 번째 쌤이 그 맨 처음에 말한 대로 on 하면 뭐 위에 위에라고. 하, 나도 배웠어 옛날에. On the desk 할 때 책상 위에. There's a book on the desk. 책상 위에 책 있네. 뭐 이러면. 근데 위가 아니라는 거죠. 왜? 증명하면 저기 벽에 파리 있다. Wow, there's a fly on the wall. 왜 아닌데? 천장에 파리 있다. There's a fly. There are two flies on the ceiling. 이거 위인데? 그러니까 얘는 붙어 있는 게 포인트야. 붙어 있는 거. 아, 그래서 선생님이 뭐예요? 달라붙어. 오케이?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 앞으로 위 아니고 붙어 있는 게 on이다. 이게 미국 사람들의 이미지고 이걸로 얼마나 많은 의미를 만드는지. 와, 정말 흥부 부인처럼 막 자식을 많이 만들어. 자, 첫 번째 장남. 자, 이건 뭐 기본이죠. 접촉. 그래서 그걸 달라붙어 접촉으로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말한 대로 뭐 우리 이제 책상에 벽에 할 때 다 되겠고요. 우리가 통화 중일 때, 너, she's on the phone. 어? Where's Mary? Mary 어디 있어? She's on the phone. 지금 전화 받고 있어요. 전화 받는 중이다. 바로 전화에 붙어 있다. 하, 그러면 아빠가 너 너고 날 전화에 붙어 사니? 뭐 이러면서. 그렇지. 보면 우리말에도 이런 논리가 있고요. 자, 바로 전화를 받는 중이다 할 때 she's on the phone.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 접촉에서 나오게 된 표현 중에 초조해 하는을 on edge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 이제 초조할 때는 nervous라는 표현 있죠? nervous. 오케이. 우리 시험 전에 보면 막 불안하고 초조하죠. 아는 게 나와야지. 이런 걸 또 on edge라고 해요. 웬 접촉? edge가 가장자리야. 가장자리에 붙어 있는. 여러분 절벽 가에 이렇게 줄 서 있는데 자기가 맨 뒤야. 어? 어때요? 편안할까? 바로 on edge라는 느낌. 알겠습니까? 저기 홍대 입구 앞에 가면 무슨 건물에 조형물이 사람인 줄 깜짝 놀랐네, 쌤도. 보니까 사람이 아니고 조형물이 딱 걸터 앉아 있는. 정말 아마 조형물 걔도 on edge 할 거예요. 불안하고. 그래서 불안한 거를 가장자리에 붙어 있다. 자기 몸이, 즉 초조하고 불안하다. 우리 보통 시험 전에는 불안하지요. 직전에요. 그러니까 we are usually on edge just before the exam. 오케이? 다시 한번 we are usually on edge just before the exam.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초점. 자, 그렇습니다. 집중과 초점에 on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끔 선생님한테 질문 던지셔야 돼. 바로 그냥. 와, 딱 걸렸어, 문덕. 무슨 의미가, 어? 저기 생선 그냥 외우면 되지. 점이 지난번에 at이라며. at은 막 점 콕 집어 점. 그 초점이면 점이니 at 써야지. 왜? focus, 에? 아, at이 아니라 focus on인가. 자, 이런 경우. 오케이. 답해 드릴게요. 미국 사람들이 왜 at이 아니라 얘를 쓰느냐. on의 기본은 접촉이라고 했습니다. 달라붙는 거. 자, 잘 봐요. 네 명 이렇게 있는 거예요. 넷이. 내 친구야. 얘들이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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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붙어, 붙어. 응? 자, 이거. 이런 식으로. 달라붙을 때 벌써 이 그림이 초점이에요. 서로 떨어져 있는 애들이 이렇게 모아지는. 우리 카메라 왠지 초점 느낌이 이렇게 되지 않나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얘보다 이게 더 잘 전달한다. 왜? 모아들은 느낌이 드니. 이해되십니까? 얼마나 좋아. 그래서 우리가 focus at도 아니고 to도 아니고 on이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이 역시 자꾸 말씀드리지만, 음? 영어에서 그동안 배우지 못했던 우리나라 영어 교육에 가장 빠져있던 게 바로 전치사에 대한 부분이다. 이걸 건드려주면 반드시 상당히 놀랍게 여러분 영어가 터질 겁니다. 계속 믿고 따라오세요. 자, <clears throat> 논평을 하다입니다. 우리가 말할 때 talk about, 그렇죠? talk about, let's talk about the matter. 그때는 about 좀 편안하게 그에 관하여. 근데 얘는 comment on 할 때는 약간 좀 집중하는 느낌이 들어. 그러니까 다른 말보다 그 문제에 대해서 뭔가 미국 사람들 이런 뉘앙스를 전달하려고 comment on, remark on 하는 겁니다. 뭐 speech on 하면 뭐뭐에 대한 딱 연설. 좀 집중하는 느낌. 아, 이걸 전달하려고. 아시겠죠?
자, 그럴 수 있잖아요. 막, 유명인들한테. 만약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한테, President, please comment on the incident. 그 사건에 대해서 카멘트 해주세요. 딱 이럴 때. 그러면, 뭐, 트럼프가, it's very hard. 그래서 왜 이러세요? 뭐, 아, TV 보니까 뭐 원래 이러더라고. I'm very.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comment on은 다른 문제 말고 그 문제에 대하여. 오케이. 열중하다. 와, 이거는 우리와 연관된 표현이야. 여러분, be keen on. 여러분 지금 어떻습니까? 쌤 수업 쫙 그냥 열중하고 있죠? 아닌데, 나 무한도전 보면서 두 개 보고 있는데. 왜 이렇습니까? 자, 그래서 they are keen on his lecture. They are keen on his lecture. 어때요? 그들은 그의 강의에 집중을 하고 있다. 신경이 온통 몰려 있다. 이렇게 신경이 몰려 있는 거, 막 눈동자 몰리듯 이렇게. 뭐 잘 안 몰리는 분을 위해서 눈동자 모아드립니다. 오, 집중되지. 헐. 자, 3번. <clears throat> 의존 보겠습니다. <gasps> 야, on이 의존의 의미를 갖는 거, 이거 의존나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욕 아니에요. 내가 무슨 욕을 하겠어. 의존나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의존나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오케이? 자, 이거. 얘 원래 접촉인데, <clears throat> 그거 왜 의존이 되느냐? 자, to가 아니라, 그렇죠. 우리 depend 뭐, 우리는 말하기 편해도 나오지만, to가 아니라 왜 on인지. 이런 부분부터 질문을 하는 거예요. 미국 사람들은 의존한다는 게 달라붙는다는 거지. 아까 이렇게 보니까 낮에, 그 아이한테 무슨 꾸중을 했나 봐. 그래서 막 저리가 막 이러는데, 막 그럴 때 좀 그러지 마세요. 그럼 애가 막 불쌍해서 막 엄마 잡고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어? 막 그 떨어지지 않으려는 그 모습 마음이 좀 아프던데. 아, 이런 게 바로 on이죠. 엄마 미안해 죄송해요. 막 이렇게 기대는, 이해돼요? 기대는 게 달라붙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의지하는 것이다. 오케이. 자, 의존하다 이제 depend on, rely 많이 받고 좀 오히려 특이한 표현 알려드립니다. <clears throat> Fall back on. 그렇습니다. 바로 기대다, 의지하다. 우리는 부모님께 의지하지요. 어? 우리 뭐 용돈이나 이런 걸 위해서 we 어때요? We are falling back on our parents. We are falling back on our parents. 역시 기댄다는 게 기대로 이렇게 되고 fall on이면 떨어지는 거예요, 뒤로. 쌤이 여기 스크린에 한번 기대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쵸? 손을 대고 기대는 거라, 이렇게. 기대는 거. 오, 피가 나네. 오, 뭐야, 왜 피가 나. 자, 아무튼 <laughs> 그래서 fall back on. 이해되시죠? 자, 걸어서 할 때 미국 사람들 on foot.
With foot 하지 말고 발에 의존하여. 아, 이런 논리네요. 그죠? 발에 의존해서 우리 걸어서 학교 간다. 이럴 때 I go to school on foot. I go to school on foot. 버스 타고 by bus가 아니라 다리에 의존하여. 이해됩니까? 역시 접촉에서 기본적으로 의존까지 가는구나. 자, 이런 뭐 on을 갖다가 때문에 우리 그 여러분 생활영어 표현으로 유명한 얼마나 좋은 표현. It's on me. 내가 쏜다. 지금 먹은 거 나한테 의존한다. 야, 이런 표현 좀 외워두세요. 쌤 만나면 한번 좀 말해주세요. It's on me. 쌤 제가 쏠게요. 자, 만약에 그 돈이 좀 많이 드는 표현이죠. 물론 응용하세요. 그러면 친구랑 밥 먹고 친구한테 "Oh, it's on you." 뭐 오케이, 네가 쏜다. 근데 절대 그 식당 주인한테 그러면 안 돼. 나오면서 "It's on you" 하고 나오면 큰일 나. 뚝배기 날라와요, 여기. 네. 자, 좌우지간 의존의 on이 나왔다. <clears throat> 4번 의무 보겠습니다. 자, 항상 첫 출발. 여러 개 외운다가 아니라 쌤은 분명히 영어 native처럼 여러 번 반복하면 된다. 이런 주장 아니에요. 그럴 수가 없어, 우리. 응? 그렇잖아. 오랫동안 봤는데 어림없어. 그럼 뭐냐? 그러지 않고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나마 가장 강력한 게 얘다. 의미 하나로 잡아낸다. 미국에도 붙어 있는 것이다. 왜 의무 그럼? 자, 김 부장이 당연히 알고 있네. 영어 못하는 김 부장님도 "어, 김대리, 아, 자리에 좀 붙어 있어. 어, 왜 일하지 않고 맨날 돌아다니나? 자리 좀 지켜. 자리에 붙어 있어." 이야, 자리에 붙어 있으래. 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뭐 이렇게. 그럼 김대리가 "부장님, 저 영업사원이잖아요." "어, 그랬나?" <clears throat> 아, 김 부장 이거 취했구만. 자, 어찌됐건, 여러분, on이 의무가 될 수 있습니다. 그죠? 붙어 있는 거 역시 의무가 될 수 있다. 자, 여러분, 심부름 중이랄 때 어때요? On an errand, 오케이. On an errand란 errand가 심부름이거든요. 예, 그래서 바로 on을 쓰는 겁니다. 누가 전화 오는데 다 그냥 우리 집에 전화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May I speak to 문덕? 문덕 좀 바꿔주세요." 그랬더니 우리 누나가 "Oh, 문덕 is on an errand? 문덕 is on an errand. 문덕 심부름 갔는데? 내 담배 사러 갔어." 헐, 뭐야? <laughs> 자, 이럴 때 on an errand라고 하면 됩니다. 지금 심부름 중이다. 사실 여러분 뭐 on duty랑 워낙 유명한 표현 있죠? 당번이다. 일한다는 거예요. 내일 쉬는 날인데 I'm on duty tomorrow. 쉬면 off 하면 되지. on의 반대. 자리에 떨어지고 나중에 나올 겁니다. 자, 위원회 일원이다. 그래서 이런 의무 때문에 어떤 그 조직이나 이런 데 on이 나오면 그 구성원, 바로 be a member of 이런 의미로 쓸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바로 on the committee 하면 위원회란 뜻이죠. 우리 아버지는 그 특별위원회의 뭐 구성원이다. My daddy is on the committee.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특별할 때 뭐 ad hoc이란 어려운 표현이 있지만 아무튼 걔는 모르더라도 my daddy is on the committee. 오케이? 이사회를 보통 board라고 그러거든요. 회사의 board 또는 board of directors라고 하는데 my father is on the board. 그럼 뭐 우리 아버지 보드 탄다? 이러지 마시고 아, 지금 연로하셔서 보드 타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우리 아버지는 이사회의 일원이다. My father is on the board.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의무까지. 자, 마지막 다섯 번째. 계속, 계속이란 진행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go on이란 뭐 기본 숙어 같은 표현 continue의 의미인데 왜 on이냐? 자, 여러분, 우리가 on을 보면서 사실 이 쌤과 전치사를 좀 탐구하기 이전에 이미 on 하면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는 게 turn on은 많이 하는 것 같아. 그죠? 초딩들도 알지. 엄마 TV 켜. Turn on TV. 그렇잖아. <laughs> 어? Turn on the radio. 라디오 켜고. Turn on, on. 자, 그래서 그거 왜 이제 보니 켜다의 on일까요? 잘 봐요. TV나 이게 라디오 켜는 게 딱 켜면 달라붙을걸? 선이? 맞네. 붙으면 불 들어와. 떨어지면 반드시 불 나가. 그 나중에 실제로 off가 반대가 돼, 이제. Off는 중단이 될 거야. 이거 뒤에 배울 것이고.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딱 달라붙어, 어, 불 들어오네. 이제 계속 되죠. 떨어지면 stop 되는 거야. 바로 기본적인 접촉에서 이걸 준비가 돼 있었던 거라. 어? 이미 그 안에서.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계속의 on을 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뭐 감소 중 on the decrease, 증가 중 on the increase 많은 경우에 on이 뭐뭐 중인에 쓰이고 있다. 오케이? 여러분, 다이어트 중이십니까? 이럴 때 바로 관사 a도 넣으시고요. I'm on a diet. I'm on a diet. I'm on a diet. 나 저 다이어트 중이에요. 간단하게 쓰시면 됩니다. 뭐뭐 중이라는 의미로. 뭐 친구가 뭐 예를 들어서 Let's have a bacon tonight. 야, 우리 오늘 밤에 돼지 잡자. 이러지 말고 베이컨이 이제 삼겹살 정도입니다. 그 유럽 가보면 뭐 말라 비틀어진 삼겹살이 딱 베이컨이야. 어? 아유, 맛도 없어. 상추도 없고. 자, 아무튼 저는 별로 안 맞던데. 자우지간 그러면 친구가 베이컨 먹재요. 이럴 때 Oh no, I'm on a diet. 나 지금 다이어트 중이야. 어? 여기 배 좀 봐. 여기 삼겹살 있는데 무슨 또 먹어? 막 이렇게. <laughs> 소고기 먹자. 자, 이런 식으로 해서 I'm on a diet. 자, 방송 중인 여러분, 방송 중인 on the air. 방송의 에어 공기 말고 방송 쓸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역시 on the air 방송 중인 뭐뭐 중인의 on을 쓴다는 것까지 여러분 계속해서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어때요? 전치사 재밌지요? 그냥 재미가 아니라 좀만 따라오시면, 여러분이 on and on 쌤 강의를 쭉 따라오시면 반드시 영어가 어쩌다가 아니라 너무나 당연하게 실제로 터진다는 거. 오케이. 자, 다음 시간에 봬요.